해외로 조기 유학을 떠나는 학생들의 수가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조기 해외 유학의 효과는 장담하기 어렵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미국 애틀랜타 스와니에서 조기 유학을 온 한국 고등학생들에게.
수천만.
저는 영어를 못해갖고 한국 애들만 너무 차이났어요. 막 키가 뭐라고 하면 막 화날라 그래요. 진짜 막 영어를 못하니까. 그래갖고 막 싸움도 엄청 많이 하고 그래갖고 온 지 4달 만에 정확히 4번 먹고.
꿈도 없고 목표도 없고 공부도 하기 싫어하는 아이가 일단은 유학만 왔다고 그래서 그거는 성공할 수 있는 거는 전혀 아니죠.
But after going to this school, my English has suddenly got better.
So my mother found this training center. When I came here for the first time, they taught me the movies and music. It shocked me. When I trained at English, I just know the alphabet and a few words.
And as you know, I was very surprised with this academy.
But since I came here, my English level has got higher.
Because this academy at first started to teach us how to listen to what foreigners says.
Can I really study with movies and music? I asked myself. But 2 months later, I felt that I could speak English fluently, make my pronunciation better.
요즘 영어 교육에 대한 논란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영어는 암묵적 지식에 가깝습니다. 명시적 지식을 가르치는 다른 과목들과는 그 교육 방법이 상당히 달라야 하는 것이죠. 문법과 단어를 논리적으로 강의하고 학생들에게 그러한 지식을 머릿속에 집어넣도록 요구하는 것만으로는 영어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젓가락질을 하듯 프로골프 선수가 스윙을 하듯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자연스레 영어가 튀어나올 수 있도록 부단히 훈련하고 연습해야 하는 것이죠. 영어를 암묵적 지식으로 승화시키는, 암묵적 지식으로 승화시키는, 암묵적 지식으로 승화시키는 새로운 교육 방법이 공교육에 하루속히 도입되기를 바랍니다.
여기서는 다른 곳에서 달리 문법부터 배우지 않고 그냥 영화랑 같이 배우는데 그런 게 되게 신기했었고, 거기다 학원에 있는 동안에 영어만 써야 되니까 영어랑 친해지고 익숙해지기도 훨씬 더 편했고, 여기서는 공부하는 것보다는 영어를 이렇게 즐겁게 생활하고 학교 같은 education 하는 것보다는 여기가 좀 더 재밌었어요, 확실히.
I have to study. Dream about noodles, Dad. I love Kung Fu.
그때 원어민들의 말을 듣고 그 다음에 제가 해석해줘야 다른 친구들이나 언니 오빠들이 그거 알아먹고 대답하고 또 그걸 해석해가지고 살짝 제 일인 것 같아요.
Listening이나 speaking은 일단 전교에서 거의 꼽아줄 정도로 되게 잘해줬고요. 원래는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그리고 영어에 대한 그땐 자신감이 전혀 없었어요. 근데 이제는 말하는 자신감이 생겼고.
떠듬떠듬 읽고 해석을 어른들이 하는 고질적인 영어를 영어답게 배우는 그런 학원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일단 메인으로 영화를 보고 다시 한번 영화에서 주요 표현들을 되짚어보고 배우고 팝송을 배우고 다시 또 의미를 파악하고 문을 딱 잠그고 들어가서 복습하고 나오고, 좋은 공부하는 습관이 강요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1년 동안 제 아이를 봤을 때 이렇게 달라질 수 있나. 사실은 본인이 느낍니다. 1년에 하루에 5시간 어른도 만만치 않은 과정인데 공부하면서 성취욕이 생기고 성취욕이 생기면서 자신감도 생기고 이런 후 시너지가 상당합니다. 지금 1000시간을 맞추고 나서 제 아이와 제가 영어를 바라보는 시선은 다릅니다. 제 아이는 영어를 즐기고 있고요. 제가 어머니 된 입장이지만 아이에게 새로운 학습법이 있으면 과감하게 한번 도전을 해보고.
What does your father do?
Father computer.
Ah, he's a computer programmer. How about your mother?
My mother. I've been to Angkor Wat and another place that famous.
Where do you live? Where do you live?
I'm 면목동?
면목동.
예.